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챕터 육 조동사에 대해서 오늘부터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딱히 지금은 설명할 건 없고요. 바로 어, 삼십이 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동사는 여러분들 여러 가지 있는 거 알고 있지만 조동사가 각각의 하나하나의 조동사마다 조금씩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생각하면서 해석하는 게 제일 포인트예요. 알겠죠? 일단 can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나 허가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뭐뭐 할 수 있다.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자, 너는 내 핸드폰을 써도 돼. 이런 식으로 허가, 아, 능력. 그래서 she can speak several languages plus her own language. 여기서 이제 플러스는요, 뭐뭐 이외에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요. 요거 중요합니다. 예, 요거 이렇게. 그래서 그녀의 언어, 즉 모국어가 되겠죠. 모국어 이외에도 몇 가지 언어를 말할 수 있다. 얘는 능력이 되겠죠. 조동사가 나올 때마다 어떤 의미인지 알아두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 Can I take a picture or film videos of this exhibit? Exhibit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동사로서 전시하다예요. 단어 알아둘게요. Exhibit은 원래로, 원래는 동사로 전시하다. 근데 어, 전시물이라는 의미로도 명사로도 쓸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 근데 또 이게 exhibition이라는 게 또 있어요. 요거는 전시란 뜻도 되고 전시회 이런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요거 단어 정리해 두시고. 자, 그러면 내가 이 전시물들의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은 촬영을 비디오로 해도 될까요? 라고 can I로 하는 것은 물어보는 거죠. 허락을 득하는 거 알고 있죠? 자, 그 다음 You may keep this book. 자, may라고 하는 것은 뒤에서 추측을 배우겠지만 여기서는 여기도 허가의 뜻이죠. You may, 너 해도 돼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can하고 바꿔 써도 되는 거죠. 여기에 can을 may라고 써도 상관없고 여기에 may를 can이라고 상관 써도 상관없는 거죠. 근데 여기 can은 may를 쓸 수 없죠. 능력이니까. 오케이? You may keep this guidebook. 너는 이 가이드북을 keep, 보관해도 되고 가지고 있어도 되고 or return it. 다른 어, 이걸 돌려줘도 돼. For others to use요. 이거는 얘가 for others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너는 이 가이드북을 가지고 있어도 되고 돌려줘도 돼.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됐나요? 오케이. 자, 우리의 사랑은요. Wind, wind. 어, 바람과 같다. 사랑이 바람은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I can't see it. 나는 볼 수가 없다. 이것을. 그죠? 뭘요? 사랑이죠. 그러나 I can feel it. 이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네, 다음. I couldn't find the sports cars of my dream. Sports car of my dream이 되면 내, 내가 꿈에 그리던 그리는 그런 스포츠카가 되겠죠. 저 이것을 찾을 수가 없다. 이거 능력이죠. 그러나 I build it myself. 그래서 어, <laughs> 그래서 나는 내 스스로 만들어 버렸어. 이 포르쉐를 만든 사람이 페르난도 포르쉐라는 사람이네요. 그렇죠? 예, 포르쉐 무슨 차인지 아시죠? 예, 저도 이제 이 차를 하나 사고 싶어서 열심히 어, 생각만 하고 있는데 어쨌든 <laughs> 예, 멋있네요. 내 꿈의 자동차를 찾을 수가 없어서 내가 만들었어. 약간 좀 멋있, 멋있습니다. 자, 그다음 with faith. 신념, 신념이 있으면 이런 얘기예요. 신념과 함께 신념이 있으면 you will be able to. be able to는 can의 느낌이죠. 근데 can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또 조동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조동사 뒤에 지금 will이라는 조동사 뒤에 또 can을 쓰고 싶었던 거거든요. 두 개를 같이 쓸 수 없으니까 can을 대용어구라고 하는 be able to로 바꿔준 거죠. 그래서 will be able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will can 이런 건 안 되니까. 알겠어요? 이런 거를 뭐라고 한다? 조동사 대용어구라고 한다. 조동사 대신에 쓰는 어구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신념이 있으면 너는 할 수 있다, 있을 것이다. Handle any challenges in life. 삶에 있어서의 어떤 도전들도 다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핸들은 처리하다, 다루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방문객들은 may use, 이것도 허가가 되겠죠. 수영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가 되겠죠. 오케이, 다음. You cannot, 당신은요, make or take phone calls in the library. 이렇게 도서관에서 전화를 걸거나 전화를 take는 받는 거고 make는 거는 거예요. 오케이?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없습니다. 저기서 cannot은 능력이 아니라 허가의 느낌이죠. 안 된다 이런 느낌. 오케이? 음. except 알아두시고 뭐뭇을 제외하고 in designated area예요. Designated area 이것도 발음 여러분 design 아니고요. Designated예요. Designated. 오케이? Designate라고 하는 것은 지정하다라는 뜻이라서 designated area 하면 지정된 구역이 되는 거죠. 오케이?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시면은 지명타자를 디에이치라고 하죠. 지명타자, designated hitter가 되는 거죠. 지명된 타자. 됐나요? 네, 재밌죠? 자, 다음. Cannot, may not relax in my apartment room. The noise. 너는 어 이거는 이제 may가 되면 허가잖아요. 너는 하면 안 돼 이거고요. cannot은 허가가 될 수도 있지만 능력이 될 수도 있죠. 야, 우리 집에서는 쉴 수가 없어. 이렇게 되면 cannot이고요. 야, 너 우리 집에서 쉬면 안 돼. 이거는 may not이 되는 거예요. 느낌 알겠어요? 예, 그래서 보면은 공원에서 오는 노이즈가 너무 커. 너무 시끄러워. 그러니까 너는 쉴 수가 없어 이거죠.
느낌 아시겠죠? 네, 넘어가고요. 그 다음 삼십삼 과로 가죠. 충고나 의무의 어, 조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Should, ought to, had better, need to, must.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뭐 하는 편이 좋다, 뭐뭐 해야 한다. 약간 강조가 더 세지는 거죠. 일로 갈수록. Must는 진짜 안 하면 죽어 막 이런 느낌이고, need는 좀 해야 돼, had better 하는 게 좋을 걸 이런 거고, should는 야, 좀 해봐 막 이런 느낌. 근데 그냥 다 똑같다고 봐셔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이걸 나눠서 공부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뭐 이런 단어들 몰랐으면 외워두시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공부입니다. 알겠죠? 자, 근데 요건 중요해요. 이들 조동사에 이들 조동사 이런 거죠. 그렇죠? not이 붙으면 기본적으로는 하면 안 돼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must not 하면 안 돼, should not 하면 안 돼 이거예요. 근데 don't have to not, don't need to not, need not 요 세 개는 외워두세요. 이 세 개는요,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필요성, 불필요를 나타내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You don't have to come. 넌 올 필요가 없어. 이건 올 필요가 없는 거고 you must not come. 너는 오면 안 돼. 이거예요. 완전 다르죠. 알겠죠? 자, 요거 잡아놔야 돼요. Your mistakes, 당신의 실수는요, should be your motivation. 당신의 동기부여가 되어야만 한다. Should be, 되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실수를 통해서 동기를 부여받아야만 한다. Not your excuses. 너의 변명이 아니라. 오케이? 그러니까 변명을 할 것이 아니라 발전의 어떤 동기부여로 삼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To live a creative life. 여기 이렇게 묶어주세요. to부정사로 시작했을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을 때는 경우가 많다. 알아두시고 창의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창의적인, 그죠? You must lose our fear of being wrong. 자, 요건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포를 이, 어, 어, 잃어버려야만 한다. 그러니까 공포를 없애야만 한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어, 근데 무슨 공포냐면 being wrong. 내가 잘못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틀릴 수 있다라는 공포죠. 내가 뭔가를 할 때 당연히 틀릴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틀릴 수 있는 건데 이 틀릴 수 있다라는 공포를 없애야지만 우리는 창의적인 삶을 살 수 있다. 오케이? 좋은 말이죠. We should not judge. 뭐뭐 해서는 안 된다. Should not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판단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을 사람들의 merit, 장점이죠. 장점을. By, 이거는 뭐뭐에 의해서, 뭐뭐로. 그들의 qualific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자격이 되는 거죠. 자격 조건. 그들의 자격 조건에 의해서 사람들의 매력을 판단해서 예를 들어서 뭐 스펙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스펙에 의해서 저 사람들 뭐 좋은 학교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사람이고 뭐 나쁜 학교 나오면 나쁜 사람, 뭐 이런 거, 영어 점수가 높으면 뭐 좋은 사람, 이렇게 판단해서 안 된다. 하나의 어떤 뭐 평가 평가되는 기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으로만 오롯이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You ought to. ought to는 should랑 똑같은 뜻이에요. 알아두시고. Expect better of people. 너는 사람들에게 더 나은 것을 기대해야만 한다. 더 나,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을 기대해야 한다. 그것은 it이 가리키는 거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에요. 즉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 그 이상을 기대하는 것은 encourage A to B. 당신이 더 나은 사람, 너 스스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격려해 줍니다. 알겠죠? 네. 다음, life is, 삶이라고 하는 것은 like fireworks요. firework는 불꽃놀이 같은 거죠. 그죠? 어, 불꽃놀이와 같다. You had better seize the moment. Had better, better이라고 하는 것은 어, 뭐뭐 하는 편이 낫다라는 뜻이죠. 너는 seize라고 하는 것은 잡다, 붙잡다 이런 뜻이에요. 너는 이 순간을 붙잡는 것이 더 낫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자, 다음. You had better not. 자, 요거 잠깐 별표 쳐놓고요. Had better는요, 부정어를 쓸 때도, 부정문이 될 때도요, had better not 동사 원형이에요. 이게 시험에 어떻게 잘 나오냐면 not to force로 많이 나와요. Had better not to force. 어, 이렇게 하면 되게 맞아 보여요. 근데 이거 안 돼요. 알겠죠? Had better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마치 can not to force를 쓰는 거랑 똑같아요. 이상하죠? 그렇죠? 조동사 뒤에 to 부정사 쓸 수 없잖아요. 그죠? 근데 다른 거는 딱 봐도 되게 이상해서 우리가 잘 안 틀리는데 이 had better이라는 이 표현만 to가 나오면은 왠지 안 틀려 보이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돼요. 너는 다른 force your opinion, 당신의 의견을 on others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해서 안 된다. force는 원래 힘이란 뜻이지만 동사 쓰면 강요하다 이런 뜻. 강요해서는 안 된다. 오케이. You need not do. 너는 뭐뭐 할 need도 조동사가 돼요. 여러분 알아두세요. 물론 일반 동사도 되지만 조동사도 돼요. You need not do great things to show great love for your neighbors. 당신의 이웃들을 위해서 큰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웃들에게 큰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훌륭한 것들을, 큰 것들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느낌 알아두셔야 돼요. 내가 이웃들을 신경 쓰고 좋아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엄청 큰 거를 할 필요는 없다. 작은 행동을 해서, 해서라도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알겠죠? 예. 이거는 그 이웃뿐만 아니라 뭐 부모님이나 친구들이나 아니면 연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막 큰 걸 해야지만 무조건 뭐 큰 사랑이다 이런 건 아니죠. 작은 것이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다음.
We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Try to see, 보려고 노력해야만 한다. 그죠? 긍정적인 것들을 삶에서 이렇게 되겠죠. 근데 positive도 이, 이런 것도 좀 알아야 돼요. 언어의 유연성. 이 positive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형용사잖아요. 그렇죠? 긍정적인. 근데 얘가 앞에 the가 붙고 뒤에 s가 붙었어요. 그럼 이건 뭐가 됐다? 명사형으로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고등학교 공부에서 모든 품사는, 모든 단어들은 어떤 품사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긍정적인으로만 해석하지 말고 삶에서의 긍정적인 면들, 긍정적인 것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당신은 삶에서 긍정적인 것들을 봐야만 한다. Even while, even while은 뭐뭐 할 때조차도, 이건 even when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세요. Even when, even while. We are stuck in the middle of trouble. Be stuck in이라고 하는 것은 어딘가에 갇히다, 붙잡히다 이런 뜻이에요. 어딘가에 갇히다, 붙잡히다. 그러니까 문제의 중간에 붙잡힐 때조차도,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얘기죠. 오케이? 문제의 중간에 붙잡혔을 때조차도 우리는 긍정적인 것을 보려고 노력해야 된다. 쉽나요? 네, 쉽진 않죠. 그렇지만 그거는 맞는 말인 것 같긴 합니다. 네, 다음. 성인들은 must pay, 내야만 한다. entrance fee라고 하는 것은 입장료가 되겠죠. 입장료를 내야만 한다. 그런데 아이들은 어떤 돈도 낼 필요가, must 나서 내면 안 돼. 야, 너 아이들은 돈 내면 안 돼. 이거 이상하죠. 그죠? 돈 안 내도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don't have to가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고. 네, 삼십사 과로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나 미래 시제에 대한 가능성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그 조동사가 까다로운 게 뭐였죠? 그러니까 한 개의 조동사가 갖고 있는 뜻이 딱 하나였으면 참 좋겠지만, 그죠? 여러 개로 막 해석이 되고 문맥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게 어려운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음, 우선은 현재나 미래 가능성의 추측을 의미한 조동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확신의 정도의 차이가 있다. 여기다 별표 한번 칠게요. 조동사마다 뜻은 비슷한데 확신의 정도의 차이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might나 may나 could 요 정도, can까지 사실 비슷하다고 봐도 돼요. 그죠? can은 강한 확신 아니지만, 아, 여기는 좀 이따 얘기하고요. 확신의 정도에 따라서 자주 사용되는 조동사들은 아래와 같은데 might, may, could, can 정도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얘보다는 조금 더 확신의 정도가 강한 건데 뭐 이 정도 차이로 문제에 나오지는 않으니까 비슷하다고 봐두시면 되고, 여기도 좀 비슷해요. should나 would나 will. should나 ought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마찬 맞아요. 맞는데 그런데 어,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 정말 중요한 건 사실 얘예요. must는 우리가 앞에서 당연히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강한 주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죠? 또 하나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아주 강한 추측이에요. 야, 저 사람이 범인임에 틀림없어, 이렇게. 알겠죠? 근데 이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일 때는 이 cannot과 어, 서로 상반돼요. 그러니까 cannot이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능력의 의미로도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럴 때는 뭐뭐 일 리가 없다. 어, 저 사람은 범인 일 리가 없어. 이렇게 얘기할 때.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can은 강한 확신은 아니지만 cannot은 아주 강한 확신이다. 예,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도 여기에요. must가 추측을 나타낼 때, 원래 우리는 must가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일 때 have to라는 동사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배웠죠? 알고 계시죠? 설마 모르진 않죠? 예. 모르면 어떻습니까? 지금 다시 알아두시면 되죠. 근데 추측을 의미할 때, 즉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일 때는 절대로 have to로 바꿔 쓸 수는 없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 정도 잡아두시고 넘어가죠. 삼백오십일 번. To produce something worthwhile. 여기선 to부정사 구가 주어네요. 배웠죠? 앞에서 해석 어떻게 했죠? to부정사 구가 주어일 때는 뭐뭐 하는 것은, 그죠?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something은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지죠. 그리고 worthwhile은 가치 있는 이란 뜻이니까 가치 있는 뭔가를 어, 생산하는 것은 may require, 요구할지도 모른다. 요구한다는 아니고 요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무엇을요? Years of fruitless labor. 이 fruitless라는 단어 별표 한번 쳐놓으시고, 우리가 이 fruit이라는 단어는 과일이란 뜻으로 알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근데 과일은 열매예요. 열매는 뿌려놨던 것에 대한 수확이나 결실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결실이란 뜻으로 쓰여요. 결실, 결과. 예, 이게 진짜 fruit이 과일이란 뜻으로 쓰이는 경우를 보는, 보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앞으로는 결실이나 결과의 뜻으로 쓰이는 경우를 더 많이 보게 될 거니까 알아두시고. 오케이? 근데 따로따로 외우는 건 바보죠. 예, 연결시켜서 느낌, 예, 느낌 잡으시고. 근데 fruit에다가 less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성과가 없는, 결실이 없는 노력이 되겠죠. 뭔가 가치 있는 것을 생산하는 것은 수년간의 성과 없는 노력을 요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의 공부도 비슷해요. 우리가 뭐 초등학교, 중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결국에는 대학 입시가 첫 번째 우리의 목표가 되는데, 그동안에 공부를 내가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다음.
우리 계산서가, bill은 계산서, is over two hundred bucks. 이백 달러가 넘었다라고 했죠. 예, 이백 달러는 대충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이 정도 되는데 that can't be right이요. can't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공부했죠. 뭐뭐 일 리가 없다. 그죠? 야, 이 그거는 맞을 리가 없어 이런 얘기죠. 야, 이백 달러 말이 안 돼. There must be some mistake. Must. There 플러스 비동사는 주어 어디라고? 여기가 주어라고. 뭔가 실수가 있음에 틀림없어. 여기서 must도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뜻이죠. 자, 이 문장 잘 생각해 보시고 익히셔야 돼요. cannot과 must의 쓰임. 아시겠죠? 네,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자, 요렇게 되겠죠. accepting이 주어네요. 동명사 주어니까 역시 뭐뭐 하는 것은. Your flaws. flaw라고 하는 것은 결점, 단점이란 뜻이죠. 그래서 당신의 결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might lead to, 이끌 수 있다. lead to가 붙어 있죠. 뭐뭇으로 이끌다. Personal growth and change요. 개인적인 성장과 변화로 이끌 수 있다가 되겠죠. 아시겠죠? 자, 그다음 여기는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 Your worst day, worst day는 최악의 날이 되겠죠. 당신의 최악의 날이 뭐뭐일 수도 있다. Blessing in disguise. disguise라는 단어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정리 좀 할게요. 일단은 얘가 명사로 쓰였어요. 명사로 쓰여서 여기서는 변장 이런 뜻이고 동사로도 쓰이겠죠. 예, 동사는 형태도 똑같습니다. 변장하다. 앞에서도 공부했습니다. 앞에서 공부했던 거 지금 딱 기억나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앞에서 공부했지. 그때 disguise라고 공부했던 거 기억나? 여러분들 다 그러고 있죠? 예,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인데 그러지 않은 학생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알겠죠? 지금 확신의 동사를 배우고 있으니까. 어쨌든 blessing은 축복이죠. 얘는 축복이고 in disguise는 변장한 축복일 수도 있다. 이다가 아니에요. 일 수도 있다. 여러분들 조동사를 해석할 때는 절대로 뭐뭐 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해석하면 안 돼요. 뭐뭐 일 수도 있다, 뭐뭐에 틀림없다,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느낌으로. 알겠죠? 자, 나는 집에 왔다 열한 시 오후에. 그리고 could see light from the kitchen. 뭐죠? 주방으로부터 빛을 볼 수 있었다. 자, 이건 볼 수 있었다죠. 여긴 능력이죠. 볼 수 있었다. 봤다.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게 아니죠. 볼 수 있었다. 봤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다르죠? 똑같은 could인데. 문맥, 문맥에 따라서 느낌 잡아서 해석하는 연습 중요하고요. 다음. A single moment. 한순간이죠. 짧은 한순간 single moment. 이것이 can change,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돼 있죠. 이거는 어떤 접속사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떤 접속사인지는 몰라요. 그냥 여러분들이 가장 맞는 걸 갖다 붙이면 돼요. 이것도 알아두세요. 여기서는 single moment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be open to, 동사 원형 시작했네. 무슨 문? 명령문. Be open to, 열려 열어라, 열려 있어라 이런 뜻이죠.
열어라 이거죠. 그죠? To 뭐에 열어라는 거죠. Gift like chances. Gift like는 선물과 같은 기회, 기회에 마음을 열어라. Which the world might bring to your feet. 이 세상이 당신의 발에다가 가져다 줄 수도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오케이? 세상이 당신의 발에다가, 발이라는 표현은 좀 발 앞에다가, 그러니까 당신의 앞에다가 이런 뜻이죠. 가져다 줄 수도 있는 그런 선물과 같은 기회에 마음을 열어놔라. 준비를 해놓아라 이 말이죠. 오케이? 자, 그다음 the cherry blossoms, 벚꽃이죠. 벚꽃은 should be in full blossom in a day or two가 되겠죠. In a day or two는요, 하루나 이틀 정도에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하루나 이틀 정도에 full blossom은 만개가 되는 거죠. 만개가 될 수도 있다. 될 것이다. 될 수도 있다기보다는 될 것이다. should는 아까 공부했지만 뭐뭐 해야만 한다는 뜻도 있지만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도 있죠. 있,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안에 음, 만개할 수도 있다. 그리고 will last. last가 동사로 쓰였네요. 무슨 뜻이었죠? 지속되다. 앞에서 공부했는데 기억나죠? 그렇죠? 예, 공부한 것만 기억나면 그러나 그나마 그냥 평범한 학생. 예, 공부했고 무슨 뜻인지까지 기억나면 아주 좋은 학생. 공부했는지도 모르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 네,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지속되다는 뜻이죠. 한 일주일 정도 지속될 것이다 이런 얘기. 알겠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다음 삼백오십칠 번 가보죠. The film. 이 film은 영화란 뜻이 있죠. 영화는 ought to take. take 다음에 여러분 시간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take 플러스 시간. 공부했잖아요. 그죠? take 플러스 시간은 얼마큼의 시간이 걸리다로 해석하는 겁니다. 걸리다. take란 단어는 너무 뜻이 많, 많으니까 뒤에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것을 알아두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 영화는 근데 ought to도 should랑 같은 뜻으로 우리가 공부했죠. 뭐뭐 해야만 한다? 즉 구십 분이 걸려야만 한다? 이상하죠? 예, 그러니까 구십 분이 걸릴 거다 이런 얘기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집에 올 거다 한 열 시쯤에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자, 다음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 이렇게 되겠죠. way는 항상 to가 꾸며준다. 이것도 항상 기억하세요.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 질문에 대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would be to. 비동사 플러스 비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을 때 해석법은 웬만하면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웬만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사실 앞에서도 공부했으니까 한 번 더 잡아두시고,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이 질문에 대답하는 최고의 방법은 would be to focus on, 집중하는 것일 것이다. would be니까 집중하는 것일 것이다. 어디에요? The things, 이것들의 어떤 것 that matter. 어, matter, count 봤는데, 공부했는데, 그죠? Matter, count. Matter 무슨 뜻입니까? 문제. 아, 그거 말고요. 무슨 뜻 또 있, 또 있죠. 중요하다라는 뜻이었죠. 기억나셔야 돼요. 우리 앞에서 공부했어요. 알겠죠? count도 무슨 뜻이었죠? count도 세다. 숫자를 일, 이, 삼, 사, 오 세다도 물론 됐지만 count 역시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진짜 중요하니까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 중요하다라는 뜻의 단어가. 아시겠죠? 중요하니까 중요합니다. <laughs> 됐죠? 네, 중요하다. 중요하니까 중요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에 집중을 하는 것이다. 되는 거죠. 됐나요? 자, 다음. As you will understand, we can make exceptions to the safety law. 이것도 중요한 말이에요. 어, 뭐뭐 한 대로 이런 느낌으로. 뭐뭐 하는 대로 당신이 이해하는 바 이해하겠지만 이런 느낌. 약간 will이 들어가서 해석이 조금 어색한데 당신이 이해하겠지만 이런 느낌이에요. 어, 당신이 이해한 대로 이렇게. We can't, 우리는 make exception이라고 하는 여기까지 동사로 끊어볼게요. make exception은요, 이게 뭐죠? 예외란 뜻이죠. 예외. 우린 예외를 만들 수 없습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뭐의 예외죠? 이 안전 규칙에는 예외가 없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뭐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할 때 안전모를 쓴다던가 등등등. 그죠? 우리는 예외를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해하시겠지만 이런 느낌. 음. 자, cannot과 must는 어떻게 쓰였죠? cannot은 뭐뭐 일 리가 없다란 뜻이었고요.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란 뜻이었죠. 이, 이번 과에서 배우는 거는. 그죠? 그래서 뒤를 봐야 돼요. 얘가 가주어입니다. 이것은 뭐뭐 하다, 그 다음에 얘가 진주어. 뒷절부터 해석을 하면 He is home now. 그가 집에 있다는 것은 얘가 답이면 사실임에 틀림없다, 사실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아직 모르죠. 여, 여기까지 읽고 답한 친구들은 안 돼요. 알겠죠? 다 읽, 더 읽어야 돼. 그는 갔다 East Coast에 어저께, 그죠? 여행 그 휴가차, 그죠? 휴가차 동쪽 동해로 갔다. 그러니까 집에 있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럼 정답은 cannot. 아시겠죠? 네, 그렇게 잡아두시고 여기까지 한번 끊도록 할게요. 이제 조금 다른 느낌이 나와서 삼십사 과까지 한번 수업하고 다음 시간에 삼십오 과부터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